그냥 아 그래 나 행복해 라고 믿으면 행복한 거고, 안 그러면 내 속에 있는 거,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이것을 다른 말로 강점이라고 합니다. 강점. 강점을 발견해서 그 강점을 때리는 거예요. 못하는 건 놔두고요. 예를 들면 박찬호 선수가 야구 선수입니까? 축구 선수입니까? 그런데 박찬호 선수가 만약에 야구 선수가 아니라 축구 선수를 했다면 어떡할까요? 야구만큼 빛을 냈을까요? 그렇죠. 예. 그러면 김연아 선수. 김연아 선수는 어떤 선수입니까? 피겨스케이터죠. 근데 김연아 선수가 발레를 했다면 어떨까요? 발레. 잘할 것 같죠. 그러나 피겨보다는 못했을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강점이 많은데 그 강점 가운데에서 최고되는 강점을 찾고 최고되는 강점을 아주 멋지게 안타를 쳐라. 그러면 행복해진다. 그 이야기입니다. 내가 못하는 것 갖고 열등감 갖지 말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저는요, 음악을 잘 못합니다. 저는 노래를 잘 못 부릅니다. 뭐 다정한 연인 같은 거, 그런 거 조금 부릅니다만은. 예. 다정한 연인이 손에 손을 잡고 걸어가는 길. 뭐, 그까지 하고요. 예. 제가 이거 다 부르면 여러분 울까봐 못 부르겠어요. 이미 여러분의 감성이 지금 열려있기 때문에 그 정도로 제가 절제하는 것도, 예. 아까 배우셨죠? 절제하는 것. 자, 어쨌든, 우리가 이 잘할 수 있는 부분을 터치해서 가는 것인데, 저는 음악을 못했기 때문에 중학교 1학년 때 그 선생님 살아계실지 몰라서 그 뒤는 생략할게요. 음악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셨어요. 근데 그 선생님이 피리 부는 시간을 만들어 놓고 피리를 못 불면 불러내가지고 그 플라스틱 피리로 맞박을 때렸습니다. 맞박. 근데 이 선생님은 특징이 뭐냐? 때린 데를 또 때립니다. 그 몇 번 때리느냐? 보통 10번에서 20번을 때리는데 그걸 한 달 동안 때리는 게 아니고 한 자리에서 때립니다. 한 자리에서. 그럼 그 다음날 혹부리 영감님이 다 돼가지고 한 반에 한 7반 정도로 혹부리가 된 거야. 이만큼씩. 요즘 같으면 난리 나죠. 그죠? 학교 폭력으로 난리 납니다. 그런데 그 당시는 아무렇지 않았어요. 선생님이 맞박 때리는 것 정도는 뭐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맞았으니까요. 그 뒤로 제가 피리를 불려고 노력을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피리 부는 사람이 될 거야 하고 그때부터 피리를 불면서 열심히 노력하면 저는 스트레스를 받았을 거예요. 왜요? 잘 안 되니까. 그렇죠. 그런데 저는 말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잘 말하지는 못해도 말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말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가르치는 쪽에 가면 스트레스를 더 받을까요? 덜 받을까요? 덜 받죠. 덜 받죠. 그죠? 예, 그래서 제가 나는 강의하는 쪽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저는 강의하는 쪽으로 간 겁니다. 결국 저는 이 길로 왔습니다. 저는 중학교를 마치고 우리 아버지가 그 과수원집 하시면서 대전으로 이사를 나오셨는데 결국 이사를 나오니까 우리 식구들이 할 게 없어요. 농사 짓던 우리 아버지 50대 초반에 대전 나오셔서 하실 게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때 제가 시작했던 게 이제 그 인쇄공이었습니다. 인쇄소의 인쇄공, 활판. 그 납으로 만든 글자판인데 그거 전부 포인트별로 달라요. 가짜도 10포인트, 11포인트, 12포인트, 13, 14, 20 이렇게. 그러면 명함을 판다. 그러면 그거 글자를 다 갖다 놓고 조판을 해서 찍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다 인쇄가 끝나면 그걸 확 쏟아버립니다. 기술자가. 야, 김문아! 엠마! 갖다 꼽아. 제가 그거 한자를 압니까? 중학교 마치고 나서. 그런데 너 따고 잘 못한다고 이놈의 새끼 하면서 쫙 뒤통수를 때리고 제가 중학교 마치고 나서 어린 시절에 상처를 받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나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뛰쳐나왔죠. 거기서 못하죠. 그래서 이제 동사무소 가서 사환도 하고 일일 공부 배달 사원도 하면서 누군가가 저에게 그 말을 합니다. 너 공부해라. 너 나이도 어린데 그래서 되겠나? 공부해라. 그래서 그때 방송통신고등학교를 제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통신고등학교에서 4년 동안, 저는 3년 동안 실력이 없어가지고 3년 만에 못 마치고 4년 동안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대학 영문학을 가고 또 철학 석박사로 계속하고 자연치유학도 하고 뭐 등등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 아, 내가 좀 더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 길로 갔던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과정 속에 우리 어머니의 멘토, 우리 어머니가 저의 강점을 발견하고 이야기했던 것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 있어요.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에 그 외딴집 과수원 앞산에 올라가서 저는 이거 연습했어요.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만은 뽑읍시다. 이번만은 밀어줍시다. 기호 1번 김용진을 국회로 보냅시다. 이거 했다니까요. 그때 우리 어머니가 그 부엌에서 나무 불 떼면서 듣고는 내려와서 엄마 나 괜찮았어? 오, 괜찮았어. 너 참 잘한다. 야, 쩌렁쩌렁하다. 산이 울린다. 그랬어요. 체구는 작았지만 저는 우리 어머니의 그 이야기가 자긍심이 됐고 저의 자존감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자신감이 됐고 18살 나이에 대한민국 대몽사 최초의 최연소 세일즈맨이 바로 김용진이었다는 사실을 <laughs> 예. 자, 제 자랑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이 있어요. 강점을 발견하라는 거예요. 강점. 긍정심리학에서 말하는 행복에 도달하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 사람의 강점을 찾아라. 그리고 그 강점을 밀고 나가라. 그겁니다. 그렇게 하면 행복한 삶이 된다는 거죠. 결국 행복에 이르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건데 이것이 바로 자기 실현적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6가지 요소를 잘 정리하면 이 심리적 안녕, 즉 행복에 도달할 수 있다는 이야기.